야곱과 에서의 화해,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지어보았습니다. 야곱과 에서의 화해. 야곱과 에서는 쌍둥이 형제입니다. 그리고 한 피바다 한 몸 이룬 가족입니다. 하지만 돈 문제로 또 상속권 문제로 큰 갈등이 일어나서 그 형제의 우애와 우정이 크게 깨어지고 또 서로의 관계가 아주 많이 멀어졌었습니다. 어느 정도까지 멀어졌느냐 하면 그 형 에서가 야곱을 죽여버리겠다 할 만큼, 관계를 끊어버리게 될 만큼 아주 끊어버릴 만큼 아주 멀어졌습니다. 그렇게 절대 화해할 수 없을 것 같은 이 두 사람이 화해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야곱과 에서 둘 다 심경의 변화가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아야 된 것은 이 야곱이 잘 믿는 사람이잖아요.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어떤 행동들로 이 화해를 이루어냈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좀 보기를 원합니다. 야곱은 어, 외삼촌 집으로 피난을 갔습니다. 자기 형을 피해서 피난을 갔는데 갈 때 아버지가 보내서 갑니다. 그 명분이 너 저기 우리 친족 안에서 결혼하고 와라 라고 이렇게 아내를 왜 이방 여자들 데려오지 마라 라고 이렇게 내가 아주 속상해 죽겠다. 네 형을 보니까 아주 속이 터진다. 그러니 같은 문화 안에 있는, 같은 믿음 안에 있는 이 친족 안에서 결혼하고 돌아와라 라고 이렇게 보냅니다. 그런데 그 누구도 그 기간이 그렇게 오래 갈 줄은 몰랐어요. 이십 년이 걸렸습니다. 야곱이 떠나면서 내가 다시 못 돌아올 수도 있겠다라고 이런 마음도 들 정도로 막막한 그 이, 이 피난길을 갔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야곱을 지키시고 오히려 야곱에게 복을 주셔서 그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너로 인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받으리라 하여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복을 받는 그 복의 계대 안에서 야곱은 보호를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거요, 야곱이 자기 스스로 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따라오셔가지고 돌베개 베고 잘 때에도 내가 널 지켜줄게. 넌 나한테 예배해. 그 다음에 야곱이 한창 사업하고 자식들 기르느라 정신없어가지고 교회도 못 나가고 하나님 섬기는 것도 잊어버리는 그런 때도 하나님께서 찾아오셔가지고 돌아와라. 너의 고향으로 돌아와라 하고 이렇게 계속 권면합니다.
고향으로 돌아와라 하는 것은 그 아버지가 살았던 그 문화 안으로 다시 돌아와라, 믿음으로 다시 돌아와라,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이제 상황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직접 명령하신 것도 있고, 그래서 결단하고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이십 년 만에 귀향길을 가는 겁니다. 우리는 일 년에 두 번씩 귀향을 하잖아요. 야곱은 이십 년 만에 귀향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귀향하러 가는 길에 가장 큰 이 뭐라 해야 될까, 어, 반드시 극복해야 할 성과 같은 하나의 난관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기가 배신 때리고 도망 나왔던 에서, 쌍둥이 형입니다. 이 형이 좀 별 볼 일 없이 힘이 없었으면 야곱이 전혀 두려울 게 없어요. 그런데 에서가 너무 잘 됐어요. 그래가지고 자기 아버지의 재산을 받는 것보다 더 잘 됐습니다. 그래서 에서가 자기 그 종만 거느리는데 사백 명의 군대를 이끌 만큼, 그러면 본진은 더 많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에서가 거의 뭐 한 국가 정도 되는 엄청난 이, 이 번영을 이룬 겁니다. 그런데 그 형이 마음이 옛날하고 똑같았어요. 그래서 자기 종을 먼저 보내봤더니 그 형이 여전히 꿍 해가지고 어, 이 배신자 야곱 오기만 해봐라 죽여버리겠다 라고 하는 그 낌새를 이제 야곱이 눈치, 눈치를 채고 고민에 쌓여서 얍복강 나루에서 기도를 하죠. 그걸 천사와 씨름했다. 저는 실제로 씨름하면서 기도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거는 기억을 하는데 그 다음 내용, 에서와 야곱이 이후에 화해된 내용에 대해서는 우리가 크게 다루지 않았던 것을 발견합니다. 야곱이 얍복강 나루에서 아, 난 이제 죽었다. 하나님 제발 살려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아, 붙잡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그 간절한 기도를 들으셔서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신 역사가 여기 삼십삼 장에 나오는 겁니다. 이 두 형제의 화해는 참 어려운 일이죠. 야곱이 에서에게서 뺏어간 건요, 어, 그냥 돈뿐만은 아닙니다. 그 장자의 계보를 뺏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 마태복음에 예수님 그리스도의 족보에 보면요, 에서가 들어가 있지 않고 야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뺏지 않았으면 거기에는 에서가 들어가 있어야 할 그 자리입니다.
그러니 자기 아버지의 그 정통 계대를 뺏어가서 이삭의 아들 에서라고 이렇게 불려야 되는데 이삭의 아들 야곱, 야곱, 야곱의 아들 누구, 이런 식으로 그 계보가 바뀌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 에서 입장에서는요, 엄청나게 열받는 겁니다. 가만히 있으면 다 내 거고, 그리고 이 상속의 거의 대부분이 자기 겁니다. 돈이야 이제 지금 많아져서 상관없겠지만 이 상속권, 그 장자권, 계보를 잇는 그 가문의 대표자 역할은 그거는 영원히 남는 이름이거든요. 명예고. 그걸 이제 속여서 유혹해가지고 뺏어간 겁니다. 그러니 에서는 얼마나 큰 마음의 복수심이 있었는지 우리는 상상할 수 없습니다. 영원을 바라보는 입장에서 자기의 장자권을 뺏겼다는 건 그거는 목숨보다 더 귀하다 하는 그런 걸 수도 있겠는데, 물론 그 이면에는 에서가 그걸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던 것도 한몫합니다. 어쨌거나 어쨌거나 저쨌거나 뺏긴 건 잘못이긴 하지만 마음이 아픈 건 맞단 말이에요. 에서가 그런 상태에서 동생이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으니까 뭐예요? 이제는 때가 왔다. 복수의 날이다 하고 이렇게 사백 명을 거느리고 가는 겁니다. 용사를요. 이 사백 명과 에서의 가족, 뭐 하인들 해가지고 몇십 명 상대가 안 됩니다. 그걸 보니 이젠 야곱이 하나의 꾀를 또 냈어요. 야곱이 참 꾀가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물들을 차례차례 먼저 보냅니다. 양떼, 소떼 막 수천 마리가 그냥 울물매 이러면서 에서 이렇게 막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서가 보면서 뭐야 저 양들은, 뭐야 저 소들은, 얘네는 뭐야 이거 이러면서 막 오는 게 와서 자기한테 에서에게 야곱이 보냈습니다. 야곱이 보냈습니다. 아, 야, 당신의 동생 야곱이 보낸 선물입니다. 라고 이렇게 자꾸 인사를 하도록 시킨 겁니다. 여전히 에서의 마음은 그때까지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딱 닥치고 나서 저 멀리에서 이제 보여요. 서로 이제 보여요. 이때까지도 마음이 안 풀렸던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요. 근데 오늘 이 본문에서 에서가 마음이 풀린 그 순간이 나옵니다. 우리가 아까 같이 읽었었는데 야곱이 하나의 꾀를 내가지고요. 그래도 최대한 내가 제일 소중하게 여기는 아들이라도 지키자 하는 마음으로 자기의 막내 아들을 제일 뒤에다가 놓고서 여종의 아들들, 그 다음에 레아의 아들들, 그 다음에 라헬의 아들 이렇게 해놓고 자기가 죽으면 잘 먼저 도망갈 수 있도록 그렇게 진영을 대열을 갖춰놓고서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앞서 나가서 에서에게 나가서 인사를 하는 순간에 야곱이 나아가면서 일곱 번 절을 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야곱이 일곱 번 절을 했다. 그러니까 형 에서는요, 지금 이제 죽이려고 칼 들고 이 야곱을 향해서 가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그런데 저기 멀리서 동생 그 배신자 야곱이 오면서 한 번 구부러, 한 번 구부러지고, 한 번 또 구부러지고, 한 번 또 구부러지고, 이렇게 일곱 번을 꾸벅꾸벅 꾸벅꾸벅 꾸벅 이러면서 오는 거예요. 그때 저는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에서의 그 이십 년 묵은 이 복수심을 풀어주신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 야곱이 그만한 사과를 지금 하고 있다는 그 진정성이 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에서가 죽이려고 달려왔는지는 그건 모르겠지만 달려온 다음에 어떻게 했대요? 칼을 확 내려친 게 아니라 팔을 뻗어 이렇게 안아주, 안아주었습니다. 야곱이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그때까지 형의 생각을 몰랐잖아요. 지금 형이 막 뛰어오고 있단 말이에요. 난 이제 <laughs> 죽었다. 형이 지금 나 죽이려고 빨리 달려오는구나 라고 했는데 칼이 아니라 팔로 이렇게 팍 안아주는 그 감격을 여러분 상상이 되시나요? 난 이제 죽었다라고 했는데 팍 안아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울고 있고, 야, 네가 이십 년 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았냐 이러면서 그 형이 난 이제 가진 게 충분하다. 너 정말 잘됐다. 야, 이거 뭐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이렇게 형제의 그 묵은 이 원한이 풀리고 화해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야곱과 에서에게 선물로 주시고 이삭의 가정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이삭의 가정에 정말 풀어야 될 숙제가 있다 그러면 그 형제의 갈등입니다. 우리 부모된 입장에서 자녀들끼리 서로 싸우고 있으면 그러면 그게 가장 큰 근심이죠. 또 나이 먹어가지고 돈 문제로 갈라져 있으면은 이건 부모님이 어떻게 해결하기가 어려운 문제예요. 근데 그게 풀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의 가정이 다시 화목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가정에 이렇게 화목을 주실 때에 야곱이 어떠한 행동들을 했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좀 보기를 원합니다. 야곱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발 살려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정면으로 지혜를 가지고 형에게 나아갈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완악한, 강팍한 형님의 마음을 바꾸어 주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이 보상해 주었습니다. 야곱 자신의 재산의 절반을 형에게 떼어준 거거든요. 자기 평생 고생한 그 수고입니다. 그렇지만 형에겐 그것이 그때 당시 그 배신 때리고 나올 당시의 가치 정도 되는 혹은 그 이상 되는 정도의 이 물질적인 보상을 해준 겁니다. 미안해 라고 이렇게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요, 정말 미안하다고 물질로 표현한 겁니다. 말과 혀로만 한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그 진실함, 눈에 보이는 물질로, 확실한 보상으로 이렇게 사과를 하고 무릎을 일곱 번 꿇어 보이는 행함으로 형에게 진실한 사과를 하게 되었던 겁니다. 야곱이 엉덩이뼈가 다쳤잖아요. 이젠 무릎이 더 절로 그냥 구부러집니다. 하나님께서 사과하는 무릎으로 바꾸셨어요. 그래서 야곱은 기도했기 때문에 그 형에게 사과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과, 화해는 먼저 하는 사람이 있어야 그게 이루어지죠. 두 사람이 싸우는데 어느 한쪽도 먼저 구부리지 않는다. 그러면 영원히 이 둘은 평행관계로 그냥 갑니다. 하지만 어느 한쪽이라도 먼저 미안해 라고 하면 이 사람이 받아줬을 때 화해가 이루어질 수 있는 기회가 생기죠. 야곱이 먼저 그 일을 한 겁니다. 믿음 안 좋은 에서는 먼저 못해요. 그리고 자기가 피해자거든요. 그래서 야곱이 먼저 구부려야 되는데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으로 야곱은 먼저 형에게 미안해 라고 이렇게 사과를, 화해를 요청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야곱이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에서가 야 여기 사람들 뭐고 어? 애들들 뭐고 재산들 뭐냐 했을 때 야곱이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리고 또 형님을 보니 하나님을 보는 것 같이 좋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니 사람이 아무리 좋다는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표현하나. 서로 만났을 때요, 좋은 말로 인사를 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친척들 오랜만에 만나잖아요. 만났는데 야, 너를 보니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이 기분이 좋다. 우리는 교회 다니는 사람끼리도 만나도 이런 인사는 잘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어, 전보다 더 살찐 것 같다. 어, 전보다 더 늙은 것 같다. 전보다 좀 못생겨진 것 같다. 야, 좀 운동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잔소리, 특히나 너 언제 결혼하냐? 이런 잔소리들은 많이 하지 너를 보니 내가 좋아 죽겠다 이런 말은 많지 않습니다. 저는 이번 명절을 어떻게 보내면 좋겠는가를 생각할 때 이 두 형제의 화해와 화목이 생각이 났습니다. 친족끼리 다툼이 일어났을 때 그거 참 풀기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요, 우린 명절을 통해서 풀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어쨌거나 만나야 되거든요. 야곱도 어쨌거나 에서 형님을 만났어야 됐거든, 부딪혔어야 됐거든요. 먼저 누가 화해하느냐? 믿음이 더 좋은 야곱이 했다. 기도하는 사람이 먼저 화해를 했고, 기도하는 사람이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기도하는 사람이 먼저 좋은 말로 형에게 인사를 해주었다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이 본문에서 야곱의 행동을 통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교훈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야곱이 마지막 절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네가 예배하러 가는 길에 어떤 형제랑 싸운 일이 생각나면 먼저 화해하고 와라 하고 이렇게 교훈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다 예배자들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누군가와 불화하면 예배하기 전까지 화해를 해야 됩니다. 부부 사이에서도 마찬가지고 형제들 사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친족, 친족들, 친가족들 안에선 더욱 그렇습니다. 우리가 여기 교회에 와서는 오 할렐루야 주님 이래놓고서는 본가에 모여가지고 네가 잘했네 내가 잘했네 이러면서 막 싸우고 여기 와가지고 오 할렐루야 이러면은 주님의 말씀에 우리는 순종함에 부족한 것입니다. 회개해야 할 일이지요. 그래서 좋은 기회입니다. 진정한 예배자로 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우리에게는 주기적으로 일 년에 두 번씩은 돌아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우리가 먼저 기도하는 사람들이니까요. 우리가 성도니까요. 먼저 화해를 좀 요청해 볼 수 있는, 그래서 가족 간에, 에, 가족 간에 풀리지 않는 갈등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풀리는 화목의 역사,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그 역사가 우리 도봉 식구들 모든 가정에 이어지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 야곱과 에서가요, 화해를 하고 그 다음 이제 그 아버지 이삭이 죽었을 때 그 아버지의 장례를 같이 치루어 줍니다. 이래서 두 형제의 화목이 끊이지 않았음을 증명해 주거든요.
우리 어, 영적인 가족들 안에서도 화목이 중요하지만, 그렇지만 믿든 안 믿든 간에 친족들과 화목한 것도 참 중요합니다. 친족들, 자기 가족들을 돌보지 않으면 불신자보다 더 악하다라고 교훈하셨습니다. 우리는 불신자보다 더 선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 사람들이고 근본적으로 선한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여전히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이 쟤가 나한테 먼저 사과하기 전까지 난 절대 화해를 요청하지 않겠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에게 화해는 없고 우리는 전, 진정한 예배자의 자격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부디 바라건대 이번 기회를 통하여, 이번 이 친족들 간의 만남을 통하여 좀 더 성숙한 예배자로 성장하는 기회가 되기를, 또 하나님의 화목을 선물로 받는 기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명절을 주셔서 좋든 싫든 또 사이가 좋든 멀든 우리의 친족들을 만나게 하시니 주님, 우리가 믿는 자로서, 우리가 기도하는 자로서 더 좋은 말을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오니 우리의 친족들과 함께 화목할 수 있도록 잘못한 일이 있으면 화해하고 갚아주고 또 좋은 말로 인사해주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어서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화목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예배자로 좀 더 성숙해지는 우리 도봉 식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